자, 사 번의 문제를 풀어보는데요. 이 문제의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루트 이의 제곱 얼마 나옵니까? 이가 나오죠? 다 알고 있습니다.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 얼마 나와요? 제곱과 루트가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면 착각이죠. 뭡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입니다. 얘는 루트 사가 나오죠. 얼마 나옵니까? 플러스 이가 나옵니다. 답 얼마야? 답은 사가 나오겠죠. 이 번을 본다. 모양과 모양이 똑같죠? 가운데 부호만 다릅니다. 뭡니까? 합차 공식이에요. 그치? 얘가 뭐야? A 마이너스 B, 얘는 뭡니까? A 플러스 B가 되죠. 그럼 얘 뭐 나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나옵니다. A제곱 얼마 나옵니까? 이거 제곱 얼마야? 이죠? 이거 제곱 얼마 나옵니까? 삼입니다. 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이를 알겠어? 좋습니다. 자, 삼 번을 볼까요? 여러분 삼 번은 길게, 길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뭡니까? 곱하기죠. 뭐 하면 돼? 분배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죠? 얼마 나옵니까? 루트. 여러분 어때요? 얘랑 얘랑 합칠 수 있지? 어떻게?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서 얼마 나옵니까? 십오 나옵니다. 이거 얼마 나옵니까? 육십 나오죠. 또 마이너스, 이게 마이너스죠? 그 다음에 얘를 또 합칩니다. 얼마 나와? 오, 이, 십. 곱하면은 구십 나옵니다. 자, 십오분의 육십 얼마입니까? 사가 나오죠. 십분의 구십 얼마나? 구가 나옵니다. 루트 사는 이죠? 루트 구는 삼이니까 빼면 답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그렇죠? 사 번을 풀어봅니다. 사 번이 좀 그나마 어려웠죠. 분모에 뭐가 있어? 루트가 있죠. 어때요? 이상 없습니까? 유라씨 어때요? 마음에 들어 안 들어? 막 코털이 삐져나오고 있죠. 어떻게 하고 싶어?
없애고 싶어.
뭘로? 큰 가위로. 그죠? 그러다가 <laughs> 코를 자르면 안 되겠죠. 어떻게 하니까? 뭘 곱해?
루트 삼
루트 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No. 중간 부호로 바꿔줘. 왜? 합차 공식 이용하기 위해서. 그럼 분자는 뭐 곱해줘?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그쵸? 잘하고 있습니다. 그럼 얼마 나옵니까? 얘는 삼의 루트 삼의 제곱 얼마예요? 삼이죠. 일의 제곱은 일입니다. 빼면 얼마 나와? 이가 나오죠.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고요. 더하기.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안 들죠? 뭘 곱해?
어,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삼.
오, 잘하네요. 네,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삼입니다. 얼마 나옵니까? 분모 오에 삼 뺀 거죠. 얼마 나와? 이 나오고 이 얼마 나옵니까? 이 루트 오 플러스 이 루트 삼입니다. 분모가 이 동일하죠? 합칩니다. 자, 합치면 얼마 나옵니까? 루트 삼이 플러스 이 개 있고 한 개 있는 거죠. 더하면 얼마야? 삼 루트 삼입니다.
그렇죠? 더 이상 합칠 수 없죠? 그럼 얼마 나와? 이분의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거 이분의 이 나눠 떨어지죠? 플러스 루트 오가 나온다. 알겠죠? 자, 자기 반에 근호란에 있는 사람. 우리 반에 근호 있다. 있어 없어요? 없어요? 선생님 중학교 때 장근호라는 놈이 있었어요. 아주 건방지고요. 배가 나오고 수학을 잘했어요. 근데 이 새끼를 맨날 떠올라요. 볼 때마다. 근데 그 근호가 몇 개 있는 거야? 이중으로 있는 거야. 재수가 없죠. 씨발놈이. 그죠? 자, 오늘은 이중근호 공부한다. 이중근호는 별게 아닙니다. 루트 안에 루트가 들어있는 게 뭐야? 이중근호야. 아시겠죠? 자, 선생님이 재밌는 거 보여줍니다. 자, 보세요. 루트 A 더하기 루트 B의 제곱의 루트는 뭐가 나올까요? 물론 A, B는 반드시 반드시 실수라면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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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반드시 뭐야? 어허, 이 아줌마 이거 아까 배웠잖아. 루트 A, 루트 B는 실수라니까 A, B는 반드시 영보다 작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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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죠, 그죠?
나 같다?
그쵸? 진짜?
네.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렇죠? 대단한 기억력이. 머릿속에 왕지우개가 있죠. 맞죠? 루트를 보자마자 A, B 쓰지? 그러면 너도 모르게 뭐 해야 돼? 나도 모르게 이거 하고 있어야 돼. 어, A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어, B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놔야 돼, 무조건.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그렇죠. 네, 물어봅니다. 여러분, 제곱과 루트는 사라지죠? 그치? 그럼 얘는 뭐랑 같을까? 얘랑 같습니다. 맞아? 당연한, 방금 봤다 아니야. 자, 근데 여러분, 선생님이 얘를 전개합니다. 얘 전개해볼까? 제곱 있죠? 얼마 나옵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얼마 나와요? 이 루트 에이비가 나와. 얘랑 얘 똑같죠?
네.
똑같잖아. 그럼 얘는 뭐 되는 거야? 얘는 얘고 얘는 얘니까 얘는 얘 나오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선생님이 질문 한번 해보죠. 잘 봐. 이거 얼마 나올까? 네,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야. 알겠죠? 뭐 나올까?
알겠습니까? 이게 이중근호예요. 이해 가심? 자, 정리한다. 이중근호란 뭐냐면요, 루트 안에 루트가 들어있는 겁니다. 알겠어요? 얘는 각각의 루트로 분리 가능하다. 알겠습니까? 대신 조건이 몇 개 있습니다. 첫 번째, 가운데 있는 루트 있죠? 안쪽에 루트 앞엔 반드시 이가 있어야 돼. 반드시. 없으면 어때? 없으면 만들어줘. 왜 만들어주냐? 얘는 곱셈 공식의 정리에 의해서 무조건 나오는 숫자입니다. 무조건 나와. 없으면 만들어라. 알겠어? 두 번째, 루트 루트 안에 있는 건 뭐야? 곱셈. 곱하기지? 얘 앞에 있는 건 뭡니까? 더하기입니다. 반대로 가볼까? 반대로 가보자. 자, 여러분, 얘 이중근호죠? 그죠? 이중근호 맞습니까? 이중근호 맞잖아. 이중근호인데 앞에 이가 있나요? Very good! 좋아요. 이가 있었다. 곱해서 육이 나오고 더해서 오가 나온 거 뭐 있습니까? 삼하고 삼하고 이야. 그쵸? 그럼 뭐 하면 돼? 반드시 삼을 여기다 쓰고 이를 여기다 쓰고 루트 루트로 그냥 분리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이해가요? 이게 이중근호입니다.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한번 같이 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워버리죠. 자, 자, 루트 안에 루트 있죠? 무슨 근호요? 어, 눈뜬 장님이죠. 이거 타이미 읽어보라고. 뭔데?
이중근호.
이중근호가 아니라 <laughs> 이중, 잊어버린 이중근호가 아니라 이중근호야. 이중근호. 알겠죠? 이중근호죠. 이중근호 확인했다. 일 단계 통과했죠. 이 단계는 뭐야? 이 단계 뭘 확인해?
여기요?
음, 뭘 확인해, 선생님이? 뭘 확인하라고? 대단한 기억력이죠. 거의, 거의 치매 환자 수준이에요. 그죠? 뭐야? 이를 확인하라니까. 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잖아. 그 다음 뭘 확인해? 곱해서 삼, 더해서 사, 뭐가 있어? 뭐 있어? 뭐 있냐고, 승철이. 어. 뭐? 어? 루트 삼하고 루트 일이죠. 뭡니까? 삼하고 일 곱하면 삼 나오고 삼하고 일 더하면 사 나오죠. 그럼 뭐야? 얘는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일이라는 거야. 근데 루트 일은 뭡니까? 그냥 일이죠. 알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근데요, 저 이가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가 아니면 그 나중에 배울 거야. 일단은 이가 있는 것만 풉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 문제를 푸는데 선생님 이거 한번 해보죠. 그냥 바로 갑니다. 거기 있는 문제 이거야. 루트 오 플러스 이 루트 육.
이제 시켜봅니다. 첫 번째, 이건 무슨 문제입니까? 무슨 문제야, 이 문제?
이중.
좋습니다. 이진근호가 아니야. 이진근호가 아니라 이중근호야. 두 번째, 뭘 확인해? 이가 있네요. 오케이. 세 번째, 뭘 확인해?
그 이, 곱해, 곱하고 더해서 육이 된다.
그치, 곱하고 육 더해서? 곱해서 오. 그런 숫자 뭐 있어? 삼하고 이가 있는 거죠. 그럼 뭐야? 삼 플러스 이가 되는 거. 얘는 삼 곱하기 이가 되는 거지. 그럼 뭐야? 얘는 뭐 나온다고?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라는 거야. 확실히 이해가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절반 끝났습니다. 다 끝난 게 아니야. 절반 끝난 거야. 하나 더 있죠. 하나 더 있습니다. 잘 보세요. 자, 유라. 보고 뭔가 좀 꺼림칙하지 않아? 뭔가 빠진 것 같지?
네.
그쵸? 신발은 신었는데 왠지 양말 안 신은 것 같습니다. 뭡니까? 음메, 야, 씨. 지우개 너 언제 산 거야? 머릿속에 지우개 언제 샀어? A하고 B는 반드시?
아, 큰 거나 같다.
반드시? 왜? 루트 안에 있는 숫자니까. 그쵸? A, B는 반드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무조건 쓰는 겁니다. 알겠죠? 자, 선생님 물어봅니다. 자, 현지. 이거 얼마 나와? 제곱 사라지지? 그럼 뭐랑 같아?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랑 같다는 겁니다. 그쵸? 맞죠? 자, 이거 전개합니다. 똑같이 하는 거야. 이거 얼마 나와? 더해서 A 플러스 B 나오죠? 그럼 뭐 나와? 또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가 나오는 거야. 얘는 뭐랑 같다고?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랑 같다는 겁니다. 알겠죠? 어, 현우 이제 뭔가 안다고 이제 깝죽거리는데 좋아요. 들어갑니다. 자, 현우 바로 들어간다.
네.
얼마야 이거 답?
루트 이 루트 삼.
어?
루트 루트 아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
루트 이 플러스. 미안하죠? 루트 이하고 루트 삼 맞았습니다. 근데 가운데가 뭐야? 마이너스죠. 뭐라고? 마이너스입니다. 그쵸? 자, 현지. 잘했어, 잘못했어? 잘했네, 잘못했네요? 잘한 거 같죠? 선생님 물어본다. 얘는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얘 양수예요, 음수예요? 왼쪽. 양수지. 앞에 음수가 없잖아. 양수야.
루트 삼 마이너스.
얘는 뭡니까? 얘는 음수야. 왜? 큰 걸, 아니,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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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그 작은 거에서 큰 걸 빼셔요. 뭐 나와, 이거? 음수잖아.
네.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야. 맞게 했어. 근데 네가 진짜 맞게 하려면 어떻게 했어? 항상 큰 거에서 작은 걸 빼게 해달라. 알겠어? 이게 규칙이야. 마이너스일 땐 조금 어려워. 알겠어? 또 예를 들어 본다. 누구를 시켜볼까? 누구를 시켜볼까? 우리 반에서 제일 이쁜 사람 시켜볼까?
마이너스. 자, 유라. 해봐. 얼마 나와? 얼마 나옵니까? 응? 봐봐. 쫄지 마. 봐봐. 지금 표정 어때요? 똥 못 싸는 사람 딱 그 표정이죠. 그러지 말고 문제 생각해봐. 그지? 문나와 답하는 겁니다. 몇 중근호야?
이중.
그렇습니다. 이가 보입니까?
네.
그럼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뭐해? 곱해서 십이. 더해서 칠. 뭐가 있어? 곱해서 십이. 더해서 칠. 뭐가 있어?
삼하고 사.
그렇지. 얘가 삼이고 얘가 사고 얘가 삼이고 얘가 사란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럼 뭐 하면 돼? 불러봐.
하면 돼요.
얼마? 루트.
삼 빼기 사.
어, 삼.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더하기?
이거?
아니요.
그러면 그게 아니라 순서를 바꿔서 큰 게 앞으로 가고 작은 게 뒤로 온다. 그치? 그래서 뭔가 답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야. 알겠죠? 자, 문제를 풉니다. 백십구 페이지에 오 번, 일, 이, 삼, 사 다 풀어보세요. 자, 그러면 한번 <clears throat> 실전 문제 몇 개 풀어보겠습니다. 자, 예를 볼까요? 이중근호 맞죠? 루트 안에 루트 있습니다. 자, 이 숫자가 얼마입니까? 얘가 이로 보입니까? 이로 안 보입니까? 이로 안 보이죠? 뭐로 만들어야 돼? 이로 무조건 만들어야 돼. 그럼 여러분이 어떻게 하냐면요, 루트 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루트 이랑 같죠? 그치? 그쵸? 여기 있는 이를 어디로 보내? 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하는 거야. 알겠어? 왜? 우리가 원하는 건 이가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 여러분, 숫자 이라는 것은요, 루트 뭐랑 같습니까? 루트 뭐랑 같아요? 숫자 이는? 숫자 이는 루트 사랑 같죠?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곱해봐 얼마 나와? 루트 얼마 나옵니까? 루트 얼마 나와? 루트 팔이 나온다. 맞습니까? 봐봐. 이가 안으로 들어가니까 루트 사가 되고 사랑 이랑 곱하니까 팔 나오죠. 맞죠? 옆에는 곱, 여기서 보면 곱해서 팔 나오고 더해서 육 나온 게 뭐 있습니까? 뭐 있어?
이요.
이하고 사. 그렇죠. 이게 뭐냐면요. 이 더하기 사가 육 나오고요. 이 곱하기 사가 팔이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돼? 얘는 루트 이 빼기 루트 사 하면 돼, 안 돼? 이, 사 하나씩 나오고 가운데 마이너스 나오잖아. 이러면 안 된다. 왜? 큰 게 먼저 나온다. 루트 마이너스일 때. 어떻게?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이가 맞다는 겁니다. 알겠어? 오케이? 그럼 이게 뭐 됩니까? 루트 사는 뭐랑 같아요? 알겠죠? 답은 이 마이너스 루트 이입니다. 효은 이렇게 푼 거 맞지?
네.
아닌 것 같네요. <laughs> 진짜? 맞아요. 여러분 이제 봅시다. 루트 안에 루트 있죠? 앞에 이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뭐 해야 돼? 만들어야 돼. 그쵸? 만들 수 있습니다. 왜? 이 문제는 이미 만들 것을 예상하고 한 거야. 자, 여러분 사십팔이란 것은 사 곱하기 뭐랑 같습니까? 사 곱하기 뭐랑 같아? 십이랑 같죠. 그럼 이제 뭐라 할 수 있어? 루트 사 곱하기 얼마? 루트 십이랑 같다는 거야. 루트 사가 얼마야? 이라는 거죠. 곱해서 십이 더해서 칠 얼마 나와? 사랑 삼이 나오고 빼고 루트 루트니까 답 얼마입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나온다. 알겠죠? 자, 여러분 이 문제가 중요합니다. 이 문제 어려운 거야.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이게 마지막 유형이야. 가장 어려운 거야. 자, 루트 루트 이중근호죠. 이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얘에서 가져올려 보니까 십오는 삼하고 오만 돼 있죠. 이가 있어 없어? 없다는 겁니다. 이때는 뭐예요? 극단적인 방법 선택한다. 걔는 뭐냐면요. 선생님이요. 이 루트를 길게 늘어뜨립니다. 그쵸? 원래는 이거였죠. 그치? 선생님이요. 이가 하도 없다길래 이가 너무 없어요. 뭐 합니까? 분모 분자에 이를 똑같이 곱한다. 상관없죠? 왜? 이분의 일 얼마니까? 일이니까. 그쵸? 그럼 이게 얼마 됩니까? 루트 이분의 얼마 나와? 팔 플러스 이 루트 십오가 나옵니다. 굉장히 난해하죠? 이게 뭐랑 같아요? 루트 이분의 루트 팔 플러스 이 루트 십오입니다. 끝났어요, 이제. 휴, 여기까지 해서 어려운 거 다 끝났습니다. 이게 어려웠던 거야. 루트 안에서 이를 가져올 수가 없으면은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하면 됩니다. 이게 마지막 유형이에요. 더 이상 어려운 거 안 나와. 알겠지? 외우세요. 그럼 이거 뭐 됩니까? 곱해서 십오 더해서 팔 뭐가 있어? 삼하고 오가 있죠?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삼이고 분모는 루트 이야. 이렇게 끝내면 되는데 맞은 겁니다. 잘했어 이거. 잘했는데 이렇게 끝내면 안 되죠. 왜? 분모에 루트 이가 있으니까 얘를 없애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이를 곱한다. 얼마 나옵니까? 이분의 얼마야? 루트 십 얼마 더하기 루트 육이 나온다. 얘가 어때요 여러분? 겉보기는 복잡해 보였지만 풀어보니까 얘 값은 얘랑 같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마지막 유형 외우시고요.